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 먼데이닷컴의 최신 투자자 프레젠테이션과 시장 데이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회사가 업무용 소프트웨어 시장에서 요즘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우선 먼데이닷컴 어떤 회사인가요? 좀 딱딱한 기존 방식 말고 뭔가 새로운 걸 하는 것 같더라고요. 스스로 Work OS 플랫폼이라고 부르던데요. 이게 좀 어떤 개념일까요?
네, 그 Work OS라는 게 쉽게 말하면 업무용 레고 블록 같아요.
아, 레고 블럭이요?
네, 코딩을 몰라도 사용자가 직접 필요한 기능이나 workflow를 조립해서 쓸 수 있게 만든 그런 플랫폼입니다. 아주 유연하죠. 기존에 좀 경직된 솔루션이나 아니면 너무 복잡한 그런 기업용 소프트웨어의 단점을 좀 극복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모든 제품이 또 동일한 코드 기반 위에서 작동한다는 점도 기술적으로는 흥미로운 부분이고요. 레고 비유가 재밌네요. 그러니까 그 유연성이 핵심이군요. 그래서 그런지 고객 기반도 상당히 넓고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그 성장세가 정말 인상적인데요. 2019년부터 2024년까지 보면 연평균 고객 증가율이 22%나 돼요.
22%요?
네. 그래서 현재는 24만 5천 곳이 넘는 고객사를 확보했습니다.
와, 24만 5천?
네. 그리고 뭐 건설, 금융, 기술, 의료 정말 다양한 200개가 넘는 산업 분야랑 전 세계 200개 이상 시장에 퍼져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죠. 특정 산업이나 지역에 치우치지 않았다는 뜻이거든요.
다각화된 고객 기반이군요. 24만 5천 고객사라니 정말 대단한데요. 그럼 이런 성장이 재무적으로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나요? 숫자가 궁금해지네요.
네, 재무 성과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장 최근인 2025 회계연도 2분기 매출이 약 2억 9천만 900만 달러. 이게 작년 같은 기간보다 27% 늘어난 수치고요. 더 놀라운 건 연간 매출 성장률인데 2020년부터 2024년까지 연평균 57%씩 성장했어요.
이 연평균 57%요? 이건 뭐 정말 폭발적인데요. 가치 투자 관점에서 또 눈여겨볼 만한 지표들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중요한 지표가 있습니다. 첫째로 매출 총이익률. 이게 비일반 회계 기준, non-GAAP 기준으로 보면 90% 수준입니다.
90%요? 와!
네, 이건 뭐 일회성 비용 같은 거 빼고 순수하게 제품 판매로 얼마를 남기냐 이건데 90%면 소프트웨어 기업으로서는 거의 이상적인 마진율이죠. 핵심 제품 수익성이 아주 뛰어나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군요. 마진이 엄청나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큰 고객들이 정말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연간 반복 매출, 그러니까 ARR이라고 하죠. 이게 5만 달러 이상인 고객 수가 전년 대비 36% 증가했고 10만 달러 이상 고객 수는 무려 46%나 늘었습니다.
46%나요?
네. 이건 먼데이닷컴이 그냥 개인용 툴이 아니라 이제 기업 시장에서도 확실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이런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큰 고객들이 늘어나는 건 안정적인 매출에 중요하겠네요. 그럼 기존 고객들은 계속 서비스를 잘 쓰고 있나요? 이탈은 없고요.
네, 전체 고객 기준으로는 111%, 그리고 5만 달러 이상 고객 기준으로는 116%를 기록했습니다.
100%가 넘네요?
네. 이게 100%가 넘는다는 건 기존 고객들이 서비스를 떠나지 않는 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더 많은 기능이나 서비스를 쓰면서 돈을 더 쓴다는 의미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그 WorkOS의 유연성 덕분에 고객들이 점점 더 깊숙이 플랫폼을 활용하게 되는 거죠.
수익성도 좋고 고객 유지율도 탄탄하고 그럼 현금 흐름은 좀 어떤가요?
조정된 잉여 현금 흐름도 좋습니다. 2025년 2분기에 6,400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이게 매출의 21% 정도 되는 금액이에요.
현금도 잘 벌고 있군요.
네, 회사가 실제로 벌어들이는 현금이 늘고 있다는 거죠. 다만 현재 주가 수익 비율 PE가 334배 정도로 아주 높습니다.
334배요.
네. 주가 매출 비율은 한 8배, 주가 순자산 비율은 7.5배 수준이고요.
이건 뭐랄까 시장이 먼데이닷컴의 미래 성장 가능성, 특히 그 WorkOS라는 비전에 엄청난 기대를 걸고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기대가 큰 만큼 또 고려해야 하는 위험 요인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점들을 유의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몇 가지 주요 위험 요인을 짚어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여전히 매출 대부분이 핵심 제품인 먼데이 워크 매니지먼트, 여기서 나온다는 점이에요.
아, 네. 핵심 제품 의존도.
네. 그래서 제품 포트폴리오 다각화가 좀 장기적인 숙제라고 할 수 있고요. 둘째는 역시 경쟁 심화 가능성입니다. 이 시장이 정말 경쟁이 심하거든요.
그렇죠. 쟁쟁한 회사들이 많죠.
먼데이닷컴만의 어떤 차별점을 계속 유지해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 셋째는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다 보면 운영이 복잡해지는데 이걸 어떻게 잘 관리하고 수익성을 유지할 거냐 하는 문제도 있고요. 넷째는 글로벌 경제 침체나 인플레이션 같은 거시경제 변수 영향도 무시할 수 없겠죠.
네.
네.
다섯째는 최근에 많이 이야기 나오는 AI 기술 도입과 활용, 그리고 관련 규제 변화. 이것도 새로운 기회이면서 동시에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사가 이스라엘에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정학적 리스크, 예를 들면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같은 그런 잠재적 불안 요소도 언급이 됩니다. 그리고 내부자 지분율이 21.51%로 높고 창업자 지분에 거부권이 있다는 점도 지배구조 측면에서는 고려해 볼 부분입니다.
핵심 제품 의존도가 높은데 경쟁까지 치열하다면 확실히 고민이 깊겠네요. 정리를 좀 해보면 먼데이닷컴은 정말 인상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재무 건전성도 개선되고 있고 워크OS라는 매력적인 비전도 가진 회사군요.
맞습니다. 그 유연한 플랫폼이라는 강점, 그리고 거대한 시장 기회가 분명히 존재하죠. 하지만 동시에 말씀하신 대로 핵심 제품 의존성, 치열한 경쟁, 그리고 여러 외부 위험 요인이라는 과제도 안고 있습니다. 현재 높은 valuation은 이런 기대와 우려가 함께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먼데이닷컴 분석이 당신께 유용한 정보가 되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먼데이닷컴은 모든 업무를 위한 핵심 플랫폼이 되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의 업무나 속한 산업에 이런 유연한 플랫폼이 도입된다면 어떤 기능이 가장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